모든 여성들의 피부를 사랑하는 카버코리아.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발명하는 카버코리아는 1999년 창립 이래 오직 뷰티 전문 브랜드로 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에스테틱 전문 브랜드 AHC를 시작으로 화장품 관련 수많은 특허 기술 보유와 세계적인 cosmetic 그룹과의 공동 개발, 라스베가스, 홍콩, 볼로냐, 상해 등 권위적인 해외 뷰티 박람회 잇따른 러브콜, 수많은 품질과 기술력을 인정받은 수상, 미국, 홍콩, 일본 등 세계 19개국에 진출하여 글로벌 뷰티 브랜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기초, 메이크업, 기능성 제품 등 끊임없는 연구 개발로 다양한 브랜드를 전개하며 국내 다수 flagship store 오픈, 일본, 홍콩 등 아시아 매장을 오픈하면서 대한민국을 넘어선 글로벌 뷰티 트렌드를 이끄는 뷰티 그룹으로서의 면모를 갖춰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또 다른 뷰티 신화를 시작합니다. 카버코리아의 시작에는 차별화된 기술력이 바탕이 되고 있습니다. 화장품 관련 19가지 특허 기술을 보유하며 최상급의 스킨케어 기술과 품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원료 개발에서부터 제품의 기획, 생산, 물류, 유통까지 카버코리아가 원스톱으로 책임지며 믿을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뷰티 트렌드 아이콘들이 카버코리아의 모델로 활동하며 그 인지도 상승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 3천여 개 에스테틱 피부과와 함께하는 전문 브랜드 AHC, cosmetic과 패션이 접목된 콜라보레이션 브랜드 비비토, 피부의학을 접목한 cosmeceutical 브랜드 DRNJ, 소녀 같은 아름다움을 지켜주는 샤라샤라, 자연주의 브랜드 우리코플라무, 50여 명의 언니들이 함께 만든 real cosmetic 브랜드 언니레시피, 뷰티업계 1인자들과 함께 만든 1인자 크림 등 다양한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니크하고 차별화된 컨셉으로 뷰티계 센세이션을 일으키는 다양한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AHC 인텐스 컨투어 밤, 리얼 아이크림을 비롯 꿀폭탄 앰플 등 수많은 히트 상품이 연이어 출시하고 홈쇼핑 완판 행렬, 소셜 완판 등을 통해 뷰티 트렌드 혁신의 선두에 서 있습니다. 또한 국내 뷰티 프로그램과 다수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으며 끊임없이 변화하는 소비자들의 니즈에 대응하는 뷰티 라이프 스타일의 리더, 국내는 물론 세계적인 뷰티 진출로 글로벌 뷰티 브랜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판매 수익금 일부를 서울대병원 심장병 소아암 등 어린 환우들에게 후원하며 이뿐만 아니라 사랑 나눔 기부, 바자회 행사, 응원 발매 게릴라 이벤트 등 다양한 형태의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시시각각 급변하는 뷰티 트렌드와 셀 수 없이 쏟아지는 브랜드 가운데 차별화된 아이덴티티를 지켜나가는 카버코리아는 끊임없는 도전을 멈추지 않고 한발 앞선 하이엔드 뷰티 그룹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아름다움, 아시아의 아름다움, 세계의 아름다움을 위해 나아가는 뷰티 넘버원. 카버코리아가 당신의 아름다움을 위해 사랑으로 나아갑니다.